Hello, Carrie.
Hello everyone! 다나쌤의 율동 파닉스! 친구들, 오늘 다나쌤과 꼬마 캐리가 함께 배울 알파벳은 바로 E!
E? 난 E 있는데.
꼬마 캐리, 그 E 말고. 친구들, 오늘 꼬마 캐리와 함께 배울 알파벳은 바로 E!
아, 알파벳
E! 알파벳 E의 이름은 E!
E.
그럼 알파벳 E의 대문자를 한번 써볼까요?
좋아요.
Hands up!
Hands up.
1, 2, 3, 4.
1,
그럼 친구들, 우리 한번 작게 써볼까요? Ready, go! 1, 2, 3, 4. <laughs> 그럼 이번에는 소문자를 한번 써볼게요. 소문자 E는 1, 2, 크게 1, 2. 이렇게 알파벳 E의 대문자 쓰는 법과 소문자 쓰는 법을 배워봤는데요. 그럼 알파벳 E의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E. 꼬마 캐리, 그건 이름이고. 친구들, 알파벳 E의 소리는 활짝 웃듯이 에.
에.
알파벳 A가 악어 입을 크게 벌리듯이 에!
에.
였다면 알파벳 E는 에, 에, 에.
에, 에.
Very good. 알파벳 E의 발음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연필을 살짝 대고 발음하면 올바른 발음을 할 수 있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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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그럼 우리 E로 시작하는 헬로캐리 파닉스 song을 들으며 율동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 좋아요.
Music cue!
Dookie doo, dookie doo. Let's sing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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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E, E, egg. E, elephant, E, E, elephant. E, elbow, E, E, elbow. E, exit, E, E, exit. E, Eskimo, E, E, Eskimo. E, eggplant, E, E, eggplant. E, escalator, E, E, escalator. E, energy, E, E, energy. Dookie doo, dookie doo, dookie doo. Let's learn phonics. Yeah!
에, 에, elephant, 에, 에, elbow, 에, 에, Eskimo. <laughs> <laughs> 그럼 이번에 알파벳 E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친구들과 꼬마 캐리 한번 다나쌤을 보면서 맞춰봐요.
좋아요.
Number 1.
Number 1.
Yep, yep, yep.
아! 에, 에, elbow.
Very good. 에, 에, elbow. 그럼 두 번째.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코끼리. 에, 에, elephant.
코끼리는 에, elephant. Very good. Number 3. Number 3는 얼음집에서 사는 사람.
얼음집에 사는 사람? 헉, 얼음집에 엄청 춥겠다. 북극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에, 에, Eskimo.
아, 에, 에, 에스키모.
에, Eskimo.
<laughs>
<laughs> 그럼 이번엔 꼬마 캐리, your turn.
자, 잘 봐봐요. 꼬꼬대!
아하! <laughs> 친구들, 뭔지 알겠어요?
<laughs>
에, 에, egg.
에, 에, egg.
에, egg. <laughs> 응.
그 다음에 자, 또 할게요. 진,
아하! 에, 에, escalator.
에, 에, 에스컬레이터.
에, 에, escalator.
<laughs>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 우와!
다음은? 뭐지?
우와!
What is this? 친구들은 알 것 같나요? 꼬마 캐리, what is this? 아하! 에, 에, energy. <laughs>
딩동댕! 에, 에, 에너지!
에, energy. 이렇게 꼬마 캐리와 함께 E로 시작하는 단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그럼 review time. <laughs> E의 이름은 뭐다?
이,
E.
이,
<laughs> 대문자 E는 어떻게 쓴다? 1, 2, 3, 4.
이,
그럼 소문자 E는 어떻게 쓴다? Ready, go!
1, 2,
1, 2. 그럼 알파벳 E의 소리는 에, 에, 에.
에, 에, 에.
와, 꼬마 캐리, 하이파이브!
예!
예!
<laughs>
이렇게 오늘 알파벳 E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친구들, 알파벳 E 이젠 완벽하게 알았죠? <laughs> 꼬마 캐리, 완벽하게 이해했어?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Very good! 그럼 친구들, 다나쌤과 꼬마 캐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알파벳으로 찾아올게요. 바이바이!
발음기호로 영어 배운 엄마 아빠, 영어가 어려우셨죠? 헬로캐리 파닉스로 영어 배운 우리 아이, 영어가 신난대요. 원어민 발음의 소리 규칙으로 만들어진 헬로캐리 파닉스. 이제 규칙을 알고 자신있게 읽자. 동영상 따라하고 워크북으로 완성! 헬로캐리 파닉스 워크북은 캐리앤샵.